형부.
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미안. 내가 정신이 나간다. 처제.
오라버니.
그렇게 두 사람은 형부와 처제, 궁녀와 관리라는 벽을 넘어 욕망을 불태우게 된다.
형부!
어.
잠깐 저 좀 봐요. 설마 지금 나 피해 다니는 거예요?
어? 아니야.
근데 왜 자꾸 모른 척해요?
그것이, 말 나온 김에 그냥 얘기할게. 처제, 그날 일 미안해.
미안?
그래, 실수야.
실수!
아, 그날 뭐에 홀렸는지. 처제.
실수라는 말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? 그럼 없던 일이 되는 거냐고!
그럼 대체 뭘 말하는데? 난 네 형부야. 네 언니 남편이라고!
환장하고 달려들 땐 몰랐어? 그땐 내가 네 처제인 거 모르고 샀냐고!
피차 곤란해지는 건 싫잖아. 안 그래?
비겁한 새끼. 너 후회하게 될 거야.
귀열의 뒤틀린 심사만큼이나 예상치 못한 악담에 흥유는 불안감이 밀려드는데 한 달 후
처제가 왜?
의원이 전염병은 아니랬다는데 애가 이리 끙끙 앓아대니 일단 퇴걸 조치를 내린 모양이에요.
뭐요? 퇴골?
언니, 따뜻한 물 좀.
어, 그래.
궁궐에 한번 들어온 궁녀는 죽기 전에는 나갈 수 없는 게 법도였다. 오죽하면 궁녀더러 궁궐 귀신이라 불렀을까. 귀열이 그만큼 중한 병에 걸렸다는 말이었다. 그런데
왜? 내가 안방이라도 차지할까 봐 겁나?
너 뭐야? 꾀병이었어?
이거 어쩌나? 난 그날 밤 일이 실수가 아니었는데.
뭐?
형부도 원하는 일 아니었어? 그래서 언니 몰래 나한테 곶감도 준 거잖아.
그건 언니가 힘들어하니까.
형부도 나 좋아했잖아. 우리 예전에 좋았잖아.
언제적 일. 다 지난 일이고 다 부질없는 옛날 일이야.
부질없어?
왜 이렇게 땀을 흘려요? 어디 아파요?
아, 아니야.
나 회임했어.
어?
회임한 거 걸리면 맞아 죽을까 봐 걸에서 나온 거야.
아, 회임이라니. 무슨 말이야?
아니 진짜 회임?
누가 들으면 어쩌려고. 잘 들어. 궐 밖으로 나가야 돼. 나도 살고 아가도 살려면.
의원은 뱃속의 아이가 자신의 자식이라 여기고 귀열을 퇴궐시켰다.
나는 사랑에 목숨을 걸었는데 그 사람은 하룻밤 실수라고.
이런 천벌받을 놈.
언니, 나 살고 싶지가 않아. 혀라도 깨물고 죽고 싶어.
네가 왜 죽어? 네가 뭘 잘못했다고 죽어?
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잘 생각해봐.
그러니까 우리 기열이하고 정을 통한 게 그쪽이다.
예, 궁녀인 줄 알면서도 이 쏠리는 마음과 몸이 막아지질 않는 게. <laughs>
처제!
형부.
모른 척했다면서요?
아, 아닙니다. 항아님도 아이도 제가 다 책임질 겁니다.
책임지기 누굴 책임져?
마침 잘 왔네. 처제도 애 아빠 얘기도 좀 들어보고.
여기가 어디라고 와. 나와. 당장 안 나와?
알았어. 어? 아이고, 우리 아기 다치면 어쩌려고. 어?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애 아빠가 나타나서 참으로 다행이구려.
미쳤어? 여기로 오면 어떡해?
그래도 우리가 만리장성을 쌓은 사이인데.
만리장성 좋아하네. 주제를 알아야지. 내가 그날 술만 안 마셨어도.
그럼 술 기운에 나랑 잤단.
그럼 내가 뭐 그쪽이 좋아서 잤겠어? 실수였다고, 실수!
어찌 그런 심한 말을.
그러니까 괜한 헛다리 짚지 말고 다시는 얼쩡대지 마. 알겠어?
항아님, 또 올게요.
다음 가자!
아가야, 엄마 말 잘 듣고 있어. 어?
그날 밤
아, 좋다. 아.
얘기 좀 해.
아, 애 아빠는
애 아빠는 형부야.
조용히 안 해? 그리고 내가 왜 애 아빠야?
애 아빠를 애 아빠라고 하는 게 왜?
너 진짜 이럴래?
그동안 안 생기던 애가 생겼는데 기쁘지 않아?
야! 막말로 네 뱃속에 든 게 내 애인지 그 의원 놈 애인지 어떻게 알아?
뭐?
내 자식인지 확실할 수 있냐고. 너나 나나 들키면 모가지 날아가니까 이쯤에서 그만하자. 어?
기어코 언니 장렬에게 들키고 마는데.
부인에서 저기 내 말
언니!
언니? 너 지금 언니라고 했니? 언제부터였어? 언제부터 네 형부랑 그 짓거리를 한 거냐고!
왜? 뺏기니까 분해?
어?
난 평생을 뺏기고만 살았어. 예쁜 옷도, 좋은 신발도, 엄마 아빠의 관심도, 그리고 첫사랑까지. 다 언니가 뺏어갔잖아. 왜 맨날 나만 참아? 왜 맨날 나만 희생해야 되는데 왜?
그래서 네 형부 꼬셨니? 내 뒤통수 치려고? 그래. 둘이서 나 바보 만드니까 이제 속이 시원해!
어디 속만 시원하겠어? 어차피 언니 애 못 갖잖아.
왜? 왜?
따라 들어와.
진짜 네 형부 애가 맞긴 한 거야?
내가 뭐 그런 확신도 없이 여기까지 왔을까?
내가 양자로 거둘게. 우리 호적에 올려.
뭐?
부인,
내 자식을 뺏겠다고? 절대 싫어.
한 번 궁녀는 죽을 때까지 전하의 여인이라는 거 잊었어? 어디 지방으로 도망쳐 산다고 치자. 네가 이 사람 첩이 된다고 쳐. 그럼 너 네 자식한테 뭐라고 설명할래? 이런 막장 집구석을 뭐라고 설명할 거냐고. 한 번 첩자식은 영원한 첩자식이야. 네 자식 과거라도 치르게 하고 싶으면 이게 최선이야. 아님 다 같이 죽든가.
알겠어. 그렇게 해.
당신은요?
그 결심만 해준다면 내가 죽어도 조상님 뵐 면목이 있겠다 싶은 게.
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.
형부의 아이를 가진 귀열, 이대로 순조롭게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? 시간이 흘러 산딸이 다가왔다.
간지러워요.
아휴, 조금만 더 들어보고 아버지 하는 것 같다니까. 어?
어머!
지금 말로 찬 거 맞지? 어? 아, 이 녀석 애비 말에 대답도 하고 애비를 제대로 알아보는구나. <laughs>
먹어.
고마워.
항아님,
여긴 또 왜 왔대?
정말 내 애가 아니었어?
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해?
그럼 설마 항아님이 언니의 남편의 애를 가진 거?
그 이복에 이성적으로, 어?
개쓰레기!
뭐? 쓰레기? 내가 쓰레기면 너는! 너도 궁녀 건드렸잖아!
이런 버러지 같은 놈!
그만해! 더 이상 이 일에 참견하지 마. 이건 우리 일이야.
내가 얼마나...
막장으로 치달은 치정. 그 끝은 어찌 될까?
이거 놓으십시오. 네가 진짜
이흥윤 그놈은 왜 보이질 않는 것이냐?
아무래도 발구 사실을 듣고 미리 도망친 것 같습니다.
이런 비열한 놈.
장만호, 네가 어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그 입 닥치지 못할까? 궁녀가 사내와 사통한 것도 모자라 형부랑. 허, 말세로다, 말세야.
궁녀는 뭐 여자도 아니랍니까? 감정도 없냐고요?
시끄럽다! 너는 아이를 출산한 즉시 극형에 처할 것이다.
사랑한 게 왜 죄가 됩니까? 왜요? 왜?
귀열이 아이를 낳은 그날,
정말 천만 물리게 해주세요. 제발. 아가.
금지된 욕망을 탐한 결과는 참혹한 죽음뿐이었다. 그리고
이것만 전해주십시오. 그럼
아, 저기 잠시만요. 그래도 애기 아빠니까 보고 싶을 땐 언제든 와요. 내가 작은 문 정도는 항상 열어놓을게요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개쓰레기!
그만해!
아비는 도망치고 어미는 죽고.
아가야, 이제 우리 아들하고 나 둘뿐이네.